수산 전문 쇼핑몰인 수협쇼핑이 온라인 서포터즈를 출범시켜 마케팅 채널 확대에 나섰습니다. 15일 유통영업부에서는 수협쇼핑 온라인 서포터즈 블루마미 1기 출범식이 열렸습니다. 수협쇼핑 온라인 서포터즈 블루마미는 하루 평균 방문자 수 1,000명 이상의 요리 관련 주부 블로거를 대상으로 모집을 실시해 최종 6명을 선발했습니다.
이 블루마미는 저희가 이제 일기를 해서 사실은 수협 쇼핑은 저희 만들 것이냐, 이것은 이제 저희 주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상당히 크고 또 저희가 앞으로 그래서.
블루마미 서포터즈는 오는 12월까지 4개월간 활동하게 되며 월 2회 수협쇼핑 상품을 구매하고 수산물 요리와 구매 후기 작성은 물론 다양한 이벤트와 행사 포스팅을 진행하게 됩니다.
제 블로그를 통해서 그 많은 주부님들에게 수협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좋은 제품들을 요리나 아니면 제품 소개를 통해 더 다양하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
수협쇼핑은 처음으로 실시하는 온라인 서포터즈를 통해 바이럴 마케팅 효과 극대화는 물론 수협쇼핑의 인지도와 신뢰성을 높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바이럴 마케팅은 누리꾼이 블로그나 트위터 등 소셜미디어를 통해 기업이나 제품과 관련된 내용을 알리면 컴퓨터 바이러스처럼 확산되는 입소문 마케팅입니다.
기존의 수협 쇼핑에서는 바이럴 마케팅 부분에서 이제 그 홍보를 못 하고 있었는데요. 이번 그 수협 쇼핑 그 블루마미 서포터즈를 통해서 네이버의 블로그라든가 그런 걸 통해서 주부님들한테 이제 홍보를 할 수 있게끔 그런 게 시작이 되었고요. 저희 수협 쇼핑의 상품을 직접 구매하고 그 구매된 상품을 요리 등으로 한 이제 포스팅 같은 걸 함으로써 이제 저희 수협 쇼핑에 대해서 많이 알릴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
수협쇼핑 관계자는 블루마미 서포터즈의 성공적인 운영으로 수협쇼핑 온라인 홍보의 취약점을 보완하고 수산물 소비 촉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